안녕하세요. 임플란트 타이거입니다. 2020년이 되고 나서요, 우리나라 복지와 관련된 다양한 정책들이 많이 생겨나고 있습니다. 기존에 있었던 정책들도 많이 보완되고 있는 것도 있고요. 또 그 중에서 2020년 교육급여에서도 변동사항이 생겼습니다. 그래서요, 오늘은 2020년 교육급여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려고 하는데요. 교육급여에 해당되는 대상 그리고 신청하는 방법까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이 영상 궁금하시면 계속 봐주세요. 네, 우선 교육급여라는 것은 무엇일까요? 교육급여라는 것은요, 생계 유지 능력이 없거나 생활이 어려운 분들에게 필요한 교육급여를 지급해서 빈곤층의 교육비 부담을 덜어주고, 그래서 실질적으로 교육기회를 보장해 주기 위한 기초생활보장제도 중에 하나이죠. 교육급여의 지원 대상과 기준은 어떻게 될까요? 학교나 시설, 여기에서 시설은요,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특수학교 등이 해당이 되는데요. 여기에 입학 또는 재학하는 생계, 의료, 주거, 교육급여 수급자와 의사상자의 자녀에게 교육급여를 지원하게 되어 있습니다. 의료급여 특례 가구 중에서 특례 수급자로 지정되지 않은 나머지 가구원은 교육급여를 지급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교육급여는요, 부양의무자 기준을 적용하지 않는다는 점도 참고하시고요. 소득 인정의 기준은 중위소득의 50% 이하이다. 가구원에 따른 금액은요, 1인 가구 같은 경우에는 87만 8,597원 이하이면 되고요. 2인 가구일 경우에는요, 149만 5,990원, 3인 가구는 193만 5,289원, 4인 가구는 237만 4,587원, 5인 가구는 281만 3,886원 이하이면 이 소득 인정의 기준이 부합되기 때문에 교육급여를 지급받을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2020년 3월부터 적용이 되는 교육급여에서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에 어떤 것을 지원하는지 한번 알아볼까요? 초등학생은요, 부교재비를 1인당 13만 4천 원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연간 1회에 하나고요. 학용품비도 1인당 7만 2천 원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이것도 연간 한 번입니다. 중학생은요, 연간 한 번 부교재비는요, 21만 2천 원을 지원하고요. 학용품은 1인당 8만 3천 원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고등학생도 연 1회 부교재비 1인당 33만 9,200원이고요. 학용품비가 1인당 8만 3천 원 지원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입학금 및 수업료 전액을 지원하고 있는데요. 입학금은 입학 시 한 번, 그리고 수업료는 분기별로 지급이 되고 있습니다. 여기에서 입학금 및 수업료가 조금씩 다를 수가 있는데요. 이 금액은 학교장이 고지한 금액 전액을 말하는 것입니다. 교과서는요, 해당 학년의 정규 교육과정에 편성된 교과목의 교과서 전체를 1년에 한 번 지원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자, 이것을 2019년과 한번 비교를 해볼까요? 부교재비 같은 경우에는요, 2019년에 13만 2천 원이었던 것이 2020년에는요 13만 4천 원으로 초등학생 같은 경우에는 약 2천 원 정도가 인상이 되고요. 중고등학생이 20만 9천 원이었던 것이 이게 나뉘게 됩니다. 중학생은 21만 2천 원, 고등학생은 33만 9,200원으로 실제 중고등학생을 동일하게 지급하다가 2020년 3월부터는요, 중학생, 고등학생 나누어서 지급하면서요, 실질적으로 고등학생에게 많이 들어가면서도 이 부교재비 지원 효과를 못 보았던 것이 이번에는 대폭 늘어났기 때문에요, 그나마 부교재비에 대한 부담은 조금 덜어지는 것 같습니다. 학용품비를 보면요, 2019년에는 7만 1,000원이었던 것이 1,000원 인상이 됐고요. 중고등학생 같은 경우에는 8만 1,000원이었던 것이 8만 3,000원으로 소폭 인상이 되었습니다. 이렇게 고등학생의 부교재비 구매에 사용되는 비용이 많이 늘어났다는 것이 가장 큰 변화인데요. 실제 중학생보다 1.6배 이상 필요한 현실, 이런 문제를 파악을 해서 개선되었다는 것이 가장 큰 변화 중에 하나입니다. 교육비도 함께 신청했을 때요, 교육급여 기준에 미달하더라도 소득재산 조사 결과에 따라서 지원받을 수 있으니까요. 이 부분도 참고하시고 교육비를 신청하시겠다라고 한다면요, 해당되는 주민센터에서 담당 공무원들과 상세한 상담을 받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여기에서 교육비 그리고 교육급여의 차이가 무엇인지 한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교육비는요, 고교 학비를 이야기하고요, 급식비, 그리고 방과 후에 자유수강권, 교육정보화, 기타 수익자 부담 경비, 이렇게 교육비로 분류가 되고 있고요. 교육급여는요, 부교재비, 학용품비, 고등학교 입학금 및 수업료, 고등학교 교과서대, 이렇게 분류가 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요, 교육급여를 어떻게 신청하는지 신청하는 방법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까요? 일단 여러분께서 교육비를 신청할 때는 해당되는 주민센터를 방문해서 직접 신청하시는 방법도 있고요. 복지로라는 사이트에 접속하셔서 신청하는 방법도 있습니다. 여기에 복지로 사이트에 들어가셔서요, 복지 서비스를 보면요, 한눈에 복지 정보해서 교육급여, 맞춤형 급여 이렇게 해당되는 사이트를 찾으실 수가 있는데요. 여기에서 모의 계산도 해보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온라인 신청도 가능합니다. 그리고 각 사례별로 사례도 알아볼 수 있도록 복지로 사이트에 접속하셔서 신청하시면 되니까요. 여러분께서 인터넷으로 복지로 사이트에 접속하셔서요, 교육급여를 신청해 주셔도 되고요. 실제 여러분께서 주민센터를 방문해서 신청해 주셔도 가능합니다. 여러분께서 복지로가 아닌 주민센터를 찾으신다면요, 주민센터에서 이 대상자가 되는지 아닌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 조사를 하고요. 된다라고 했을 경우에는, 모든 요건이 갖추어졌다라고 했을 때는요, 대상자로 확정이 됩니다. 그리고 학교 교육청과 협의를 해서요, 이 서비스를 보장을 받게 됩니다. 자, 오늘 이렇게 2020년 기초생활보장제도 중에서 교육급여에 대해서 알아보았는데요. 3월부터 집중신청 기간을 운영한다고 하니까요. 여러분께서 그 전에 자세한 내용을 확인해 주시고요. 미리미리 상담을 해 주셔서 고등학교 학생이라면요, 이번에 대폭 오른 부교재비 지원 금액에 대해서요, 확인을 하시고 참고하시고 그리고 공부하시는데 도움이 되셔서요, 가난 때문에 교육의 기회를 놓치지 않고 그래서 더욱더 희망 있고 활기찬 미래를 설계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 이 영상 여러분께 조금이나마 참고할 만한 유익한 내용이 있었다면요, 오늘도 구독 그리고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